안녕하세요. 파이네트워크의 정보를 전해드리는 이티티입니다. 지금 파이네트워크는 오픈형 mainnet을 맞이하기 위하여 더 많은 구성원을 수용하고 유틸리티가 더욱더 구축되어야 하면서 생태계와 인프라를 더욱더 견고하고 탄탄하게 준비하고 있는 마지막 단계에 머물고 있습니다. 최근 파이네트워크는 여러가지 업데이트를 진행하면서 커뮤니티와 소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홈화면도 KYC 업데이트로 공식 계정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KYC 업데이트가 파이 마이닝 앱 홈 화면에 있습니다. 대규모 KYC를 점점 더 많은 pioneer로 확장하려는 코어팀의 노력에 대한 통찰력을 확인하십시오 라고 하네요. 또한 파이네트워크 메뉴 중에 체크리스트 매뉴얼이 바뀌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전의 매뉴얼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 내용으로는 채팅방에서의 코어팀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코어팀의 질의 답변 메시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팀이 예를 들어 아마존과 같은 최상위 계층 회사에 접근하기 위해 영업 및 마케팅팀을 두는 것을 고려하고 그들이 파이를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이도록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냥 쓸데없는 생각이라고 올라왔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파이코어팀 커뮤니티 디렉터 스와루 파우델의 응답으로는 파이네트워크 커뮤니티는 파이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보기 위해 아마존과 같은 회사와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연락하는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합니다. 이 내용은 pioneer라면 아주 당연한 질문과 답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대형 기업에서의 파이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채택을 한다는 것은 대형 기업들이 파이 생태계에 참여라는 의미는 모든 다양한 pioneer들의 바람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KYC 업데이트에 관한 코어팀 메시지와 질의 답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화면 공지와 직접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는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지만 다른 질문에 대해서는 최대한 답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파이 커뮤니티 팀은 버그 및 기타 차단에 대한 솔루션을 추적하고 찾는 데 매우 잘 알고 있으며 적극적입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파이코어 팀이 새로운 로드맵을 내놓을 수 있는지의 여부와 파이코어 팀의 다음 계획을 알고 싶어 합니다.
로드맵이나 일정은 확실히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콘텐츠 제작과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정확한 날짜나 세부 사항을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지켜봐 주세요.
검증자인 저는 더 많은 검증건을 받고 있는데 이것은 KYC가 점점 더 빨라지고 더 많은 개척자들을 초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홈 화면 블로그에서 언급했듯이 파이코어 팀은 KYC 프로세스를 개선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근 업데이트 내용 중 pioneer들의 이름 변경 항소를 처리하는 능력을 개선하는 프로그램의 출시 일정을 추측할 수 있습니까?
정확한 일정은 말할 수 없지만 이미 이름 변경 처리 기능에 상당한 진전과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저의 채굴팀을 볼 때 KYC 및 mainnet 프로세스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더 쉽게 도울 수 있도록 어떤 사람이 KYC를 통과했는지 확인할 수 있다면 좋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알림 기능은 KYC를 계속 강화함에 따라 개발될 것입니다.
KYC 앱이 처리하는 예상 개척자 수를 공유할 수 있나요? 대규모 KYC는 끝나기까지 얼마나 걸릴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파이네트워크 KYC 앱이 네트워크 또는 커뮤니티를 처리하거나 확인하기까지가 얼마나 걸립니까?
우리는 확실히 KYC 지표의 투명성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오늘은 그 구체적인 수치에 대해 언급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에 대한 더 많은 의사소통을 할 테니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그것은 무기한이 아니며 앞으로 몇 달 동안 진행 상황을 보다 투명하게 공개할 것입니다.
파이코인을 상품 및 서비스로 교환하는 유틸리티 및 앱과 같은 것이 언제 강화되나요?
우리는 확실히 이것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한 달 전의 해커톤은 이를 위한 많은 단계 중 하나입니다. 개인적으로 앞으로 몇 달간 매우 기대됩니다.
모든 pioneer가 KYC를 하기 이전에 open mainnet이 올 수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백서에 따르면 파이는 open mainnet 이전 또는 이후 언젠가 개척자들에게 KYC 공정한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물론 계획은 폐쇄형 네트워크 기간 동안 수집하는 데이터와 분석에 따라 변경될 수 있지만 우리는 확실히 가능한 한 공정하기를 원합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일정 단계까지 발전해도 파이코어 팀은 mainnet 런칭 후 점진적으로 KYC 검증 작업을 추진하는 방안을 고려하게 될까요?
검증인 작업은 KYC의 필수적인 부분이며 검증인들은 기여에 따라 계속해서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KYC 업데이트에 관한 코어팀 메시지와 질의 답변을 살펴보았습니다.
KYC 업데이트로 인해서 일부 유저들 사이에서는 앱 접속에 있어 여러 오류가 나타났는데요. 예를 들면 캐시 삭제 혹은 재접속 등 일부 유저들 사이에서는 채굴률 저하를 겪고 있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오류들이 점차적으로 회복되고 있는 pioneer들의 소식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 한 가지로는 많은 커뮤니티의 pioneer들이 궁극적으로 가장 궁금한 내용인 KYC 시기와 오픈 mainnet에 관련한 코어팀의 메시지에서는 정확한 시기와 내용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또는 언급을 할 수 없다는 점이 가장 아쉬운 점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핵심팀은 KYC 프로세스를 위한 최근 진행 및 다음 단계에 대한 KYC와 여러 업데이트들을 잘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을 살펴보았습니다. 계속되는 보완 및 업데이트를 통해서 파이네트워크가 앞으로 더욱 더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파이네트워크는 점점 성장하고 확장되어 갈 것입니다. 무신경한 사람들이 못 보고 지나치는 순간 세계는 참을성 많은 관찰자에게 놀라운 모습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파이네트워크를 단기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소식을 전해드려 보았습니다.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은 바라는 것을 가질 수 있다. 우리 같이 인내하며 지켜보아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